서로 느존 멘트를 한번 쳐보는 거 어때? 뽀뽀할래?
아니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너가 해봐.
팬분들을 설레게 하는 멘트 하나 해봐.
나 오늘 네 눈동자에서 헤엄치고 싶다. 뭐야 이게?
네 눈동자에 건배나 해.
나 집 하나 만들었어. 미니 사집. 노. 장.
오늘 촬영 화이팅! 화이팅!
와, 죄송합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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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지금
스튜디오 춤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칠 개월 만에 스튜디오 춤에 돌아왔는데요. 아, 다들 저를 부담스러워가지고.
아니, 하세요, 하세요. 칠 개월 만에 돌아왔는데요.
네, 칠 개월 만에 돌아왔는데 저희가 또 퍼포먼스가 강렬한, 기분이 좋다, 느낌이 좋다, I Feel Good으로 돌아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주 이 퍼포먼스 제대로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자, 각오 한 번 더 말씀해 주시죠.
각오가 어때요?
각오요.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근육통이 있었어요.
어, 왜요?
그만큼 열심히 준비했다.
야! 각오는 일단 각오 보는 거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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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다 같이 화이팅 한번 들어볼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Who's here? BOYNEXTDOOR! Let's go! 네, 여러분, 운학이 성인입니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와. 와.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Go, go, go!
Get the hell outside, bro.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오른쪽 이빨이 아파요.
아, 사랑니 재현이 형이 사랑니
사랑니, 사랑니 이슈가 있어요.
언제까지 아플 건지 진짜 너란 녀석 참 즐기다.
즐기세요.
와우. 태산이 형은 어떤가요?
진짜 빨리 춤추고 싶어요. 빨리.
춤추고 싶다.
춤추고 싶어요?
다섯 글자로 춤추고 싶다네요. 자, 그럼 미호 형은 다섯 글자로.
기분이 좋다. 그럼 저는 기분이 좋다.
오. 기분이 좋다. I feel good이다. 외국어로 한번 해볼게요.
오.
외국어? 네. 다섯 글자로 외국어. I feel good.
어, 다섯 글자.
I feel good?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할 수 있어?
네, 저희 타이틀곡 I Feel Good은요, 어, 중독적인 후렴구가 특징인 곡으로 정말 잘 살려낸 안무가 또 추가적인 포인트가 되는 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에서 듣기 너무 좋은 음악이고요. 언제 어디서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번에 퍼포먼스가 굉장히 강렬한 곡으로 돌아왔잖아요.
그럼요.
포인트 안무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딱 졌는데?
너 빠져.
부적이잖아
이거. 이거 부적이잖아. 이거 부적이잖아. 아니 왜 내지 말잖아.
차고 찌르고 포인트입니다.
차고 찌르고 차
I feel good.
어, 이거 이거 설탕 아니야? 넣는 거 아니야? 그런 거야?
아니야, 찻잔이야.
아, 이거 이게 그러니까 스푼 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찻잔을 이렇게 들어서 잡아서 이렇게 찻잔을 올리는 거야.
그래? 난 이게 찻잔이고 이거 넣는 건 줄 알았어.
아, 어제 얘 때문에 다시 찍었어요.
맞아요. 어제 저희 영상
안무 영상.
왜냐면 선글라스가 주머니에 잘 안 빠져가지고 쓰는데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있었는데
오, 방금 베놈 같았어요, 혀가.
저기보다 좋은 타이밍이 없더라고, 혀를 쓰기.
와. 와. 왜 이렇게 된 거야?
그냥 그냥 어, 자고 일어나니
갑자기?
살 너무 많이 빼서 그런 거 아니야?
눈에서 쌍꺼풀이 생겼.
형 근데 괜찮은데요, 눈? 오, 멋있는데?
오! 신호등!
아!
태현이 먼저 태산이 형 따라하기. 어, 아, 인정. 맞아.
안무에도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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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와, 현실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태산 뭐야, 태산 뭐야? 태산.
내, 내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 나와 동빈이.
아니 재현이 이거 이거 많이 이거 많이 하잖아.
많이 하잖아. 많이 하잖아.
이거 많이 하잖아.
아야 이거는 죄송합니다 하는 거고. 아니 뭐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류형 그냥 이렇게 쳐다보면 이렇게 그냥 보고 있습니다 멤버들.
아 그리고 옆에서 조용히 한번 개그해줘요.
홍보가 기가 막혀. 엑스레이로 다 찍힌 것 같은 뭔가.
아, 요즘 하나 더 하나 더 생겼어.
그 다음에 신났을 때. 은하기 한번 따라해주세요. 은하기.
따라해주세요. 따라해주세요.
자, 저희 형들 한번 가볼까요? 형들 한번 가볼까요? 더 올려야 돼! 더 올려야 돼, 우리가!
아, 그만 좀 만져.
야! 너 네가 내 엉덩이가 어떻게 하는 거고.
뭘 좋아?
앵콜, 앵콜, 앵콜.
아니, 약간 고음이 좀 들어가야 돼.
앵콜, 앵콜.
얘가 자꾸 저 뭐, 저희 one and only 일자로 준, 이렇게 준비하고 있을 때 자꾸 뒤에서 엉덩이 만져보고 그때는 진짜 화내요.
뒤에서 그때는 빠짐없이 네.
뮤직비디오의 메인 착이라고 할 수 있는 착장입니다.
British Youth Culture라고 합니다. 영국의 젊은 문화.
Hello, my name is I'm youngest member of BOYNEXTDOOR.
제가 스튜디오 춤을 위해서 오늘 아침에 염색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핑크, 핑크기가 돌거든요. 아마 이건 스튜디오 춤에서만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 핀 빼야 돼요.
내가 빼준다니까.
자꾸 동민이 형이 자기가 뺀대요.
누나 오늘까지만 삼겹살 먹을까? 어? 오늘까지만 삼겹살 먹을까?
아, 둘이 먹어. 왜 나?
둘이 있으면 어색하다고.
어? 둘이 뭐야 어색해.
네, 여기 바빠요 지금. 냉동 삼겹살을 먹냐 마냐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즘 형들끼리 관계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나 노력하는데 아무것도
그게 아니라 둘이 먹으라니까.
바빠요, 굉장히
관계 발전이면 둘이 먹으면 더 관계 발전이 더 되겠네.
그냥 옆에 있어. 존재만으로 감사하니까.
아이.
나 너 팔 근육 사이에.
아, 오늘은 어, 우리가 항상 그랬던 것처럼 이긴 팀을 정해서 네. 디렉을 해주면 됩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자, 보넥도 합니다. 시, 셋,
보넥도.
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나쁘고 우리 좋아.
딱 에이스들만 모였네, 이 셋이.
자, 여러분 팀이 정해졌으니까 팀명을 정해보시죠.
이상 혁혁 박사.
저 일로 가도 돼요. 예, 못하겠어요, 같이.
아주 이거를 내보세요.
아, 오늘 오늘 살짝 아이디어 고갈난 것 같아.
가만히만 있지 마시라고요.
가만히로 가겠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로 가겠습니다.
저희 거 발표 가겠습니다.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박박박 박성호.
이게 긴 게 불리할 수도 있어요. 그냥 저희는 셋, 넷, 어, 얼마
가만히.
오케이.
박바로 하시죠. 박바로 하시죠.
아이,
아,
박박. 안돼 안돼 이미
그 낙장 불입입니다.
박성호로서 인정.
한 번만 해줘요. 상관없대요.
알아서 해요.
박박.
하나, 둘, 셋.
박박.
페널티 하나 줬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게임은 뭐냐? 묵찌빠입니다.
제가 제가 먼저 할게요.
아, 이거 먼저.
이대로 가요.
저는 아빠보다 묵찌빠를 먼저 불렀거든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아, 이렇게 긴장감 없이 가는 거예요? 그래요. 가요.
자, 갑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찌, 찌.
빠빠빠.
찌찌빠. 오.
저는 아빠보다 묵찌빠를 먼저 불렀거든요.
안녕히 나가요.
오! 빠빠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빠빠찌? 아니, 묵, 묵지.
누가 봐도 묵기 가만히 있을 것 같아.
우리 밸런스가 있어. 긴장감 한번 주고.
나는 잊기 쉬운 마음이야. 자, 여러분 두 번째 라운드는 뭐였죠?
간지럼 참기.
아, 간지럼 참기입니다.
자, 웃는 게 어느 정도예요?
몸 움직이는 거랑 소리 나면 걸리는
아, 소리 나면 준비 시작. 참아, 야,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잠깐만.
자, 가볼게요.
아, 저 상상만 해도 지금.
자, 보러 갑시다, 보러 갑시다.
끝났네 그냥.
야, 영 점 일 초 만에 성호 형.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움직였다, 움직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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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움직였어.
아니, 이거
야,
야, 야,
아니.
야, 준비 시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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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준비 자세지. 응? 이거지.
아, 이건 같은 팀도 인정 못해요 이거.
자,
이렇게 합시다.
어디 해야 돼?
아니 이거 자세가 좀 웃긴데.
저 이렇게 하면 어디에 이걸 건질 거예요?
어디 해야 돼?
아니 이거 무슨 장갑 낀 것 같아. 무슨 무슨 장갑을 낀 것 같아.
준비 시작. 나이스! 마지막 삼 라운드는 여러분 손 씨름 아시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디. 오, 치열하다, 치열하다. 누가 하면 결정타가 나야 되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집에서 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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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내가 내가. 아.
아,
레디.
아 웃기지 마.
반대쪽 누워버려.
오, 얍삽해. 오, 얍삽해. 오. <laughs> 아니 골반이 자유자재로 넘어가 그냥.
이쪽으로 당겨야 돼.
여기 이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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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집에서
아!
Nice nice nice.
사실 우리 팀의 숨은 고수입니다.
전 학교에서 이제 모든 친구들 다 잡았어요. 백 점 백패.
자, 레디, 파이트. 아니, 둘 다 얍삽해, 둘 다 얍삽해요. 둘 다 얄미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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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치 행위예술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이게 너무 골리앗인데 다윗과 골리앗을 싸웠는데요?
발사이지 마.
아니 제가 등치값을 못해요, 근데.
아니 혼자 베이맥스야 지금. 야.
치료가 필요하시.
시작.
야, 여기서 이기면 all kill이야.
그렇지. 좋아. 이거 뭐야?
어, 이거 아니야?
야.
우와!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너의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이 년 전이었죠. 이 사람에게 다리 씨름을 줬습니다.
어떻게 하면
준비. 우리 베이맥스야.
시작.
오.
아, 아, 이렇게.
어, 뭐야? 아, 뭐야?
야, 손, 손 꺾는 게 좀 아니지.
알았어, 안 거, 안 거, 그냥 그.
야야야 버텨 버텨 버텨.
어, 아니 뭐야 이거?
나이스.
아니 뭐야?
박팀의 승리로
오늘 게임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나 저번에도 내가 걸렸던 것 같은데 벌써. 나 세 번 연속이야? 어. 다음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성호 형 일단 여기 크롭으로 만들 수 있어요.
아 왜요? 싫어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성우 씨 준비되셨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어, 은학 씨 좋습니다. 우리 최고의 막내 이렇게 멋있는 표정 갈게요. 멋있는 표정.
안 멋있대요, 낚시.
귀여운 표정. 세상이 그래요. 귀여워. 어, 귀여워.
어, 귀여운데?
옷이 귀엽다.
어야, 진짜 귀여운데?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네, 해주시면 됩니다.
앞니 flirting 해주세요. 앞니 flirting.
감사합니다.
액션. 오이, 좋습니다. 이제 귀여운 표정 가볼게요. 우리 액션. 자, 그럼 저희 준비한 거 있죠? 류씨 액션.
아니, 아, 보이하시면 안 돼요. 어, 좋습니다. 오. 준비 한번 가볼까요, 우리?
아사 귀여운 거 하나만 얼굴 빨개지.
아, 귀여운 거 얼터요. 오케이, 좋아요. 액션. 네, 그럼 준비 한번 가볼게요.
야, 방금 뭐야? 아, 잠깐만요. 오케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액션. 오, 예! 좋습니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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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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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실게요. 이야, 멋있습니다. 강렬해요. 네, 다 알아서 계셨어요. 자, 다음은 귀여운 걸로 가볼게요.
아, 잠깐만.
탈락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카메라 이게 밑에서 올라올게요.
오!
백 점!
야! 하나, 둘, 셋, 귀여운 거 세상에서 제일 귀엽게. 아, 귀여워. 어, 고양이. 오!
이제 명예회복해야 되니까 멋진 거 하나 할게요.
명예 명예 실키였나요?
네.
에이, 에이.
물고기인가요? 물고기인가요? 걸렸어요. 하나, 둘, 셋. 어우, 잘생겼습니다. 자, 멋있는 표정 먼저 가볼게요. 아우! 하나, 둘, 셋. 와, 오, 뭐야? 오, 이 정도 합격, 합격. 자, 들으면서도 괜찮습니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신나 죽겠는데 어쩌라고요.
마지막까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형들도 화이팅! 다리 팍 주고!
아,
네, 껐습니다.
스튜디오 춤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 다양한 표정들이나 제스처들을 어, 연구해나가면서 촬영할 수 있는 스튜디오 춤이 항상 너무너무 좋고 예쁘게 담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보셨을 때 재밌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잘 담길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무 잘 담긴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원더가 어떤 반응을 보여주실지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 Feel Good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지금까지
보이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스튜디오 춤.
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